안녕하세요. 백담사에 왔습니다. 여기가 백담사 계곡입니다. 이쪽으로 버스를 타고, 버스 요금이 2,500원이네요. <laughs> 이쪽으로 보면은 백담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예, <laughs> 백담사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얀 돌이 많네요. <laughs> 하얀 돌이 많아요. 백담사는 이렇게 개울가에 있습니다. 오늘이 여름 휴가 처음인데, 저는 토요일 날 설악산 백담사 코스로 사진 찍으러 왔어요. 여기로 들어서면은 이렇게 <laughs> 왜 이게 있는지 몰라요. 참, 이렇게 <laughs> 주먹을 불끈 쥐고, 그 옆에는 또 이렇게 앉아있고, 백담사 님의 침묵과 함께는 템플스테이. 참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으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참나를 찾는다. 요렇게 이걸 넘어갑니다. 백담사. 이쪽으로는 한용운 만해 기념관, 한용운 기념관이 있고, 여기 종이 있어요. 종. 북도 있고, 여기 종도 있고 북도 있고. 근데 종은 치는 것 같은데 북은 별로 안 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나무지? 만해 기념관.
저는 야광나무입니다. 야광나무? <laughs> 이 시가 특이해요. 나룻배와 행인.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당신은 흙발로 나를 짓밟습니다. 짓밟습니다. 나는 당신을 안고 물을 건너갑니다. 나는 당신을 안으면 깊으나 옅으나 급한 여울이나 건너갑니다. 깊으나 옅으나 급하거나 건너갑니다. 만일 당신이 아니 오시면 나는 바람을 쐬고 눈비를 맞으며 그 뜻인가 보다. 밤에서 낮까지. <laughs> 옛날에 왜 이렇게 썼을까? 낫이 저 낫이 아니고 찌엇인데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저렇게 옛날에 저렇게 썼나? <laughs> 요즘 한글하고 많이 다르네. 당신은 물만 건너면 나를 돌아보지도 않고 저렇게 써 않고 가십니다. 그려. 그러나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줄만은 알아요. 알아요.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낡아갑니다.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 한용운. 아, 옛날 옛날 글씨네. 이분이 한용운 선생님이십니다. 독립운동가이기도 하고, 귀가 특이하게 생기셨네. 님만 님이 아니라 기란 것은 다 님이다. 기란 것은 다 님이다. 님만 님이 아니라 기란 것은 다 님이다. 님만 님이 아니라 당신은 당신이 아니, 당신만 당신이 아니라 귀한 것은 다 당신이다. 이 뜻인가? <laughs> 아, 만해 기념관이 있어요. 아, 만해 기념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저렇게도 해놨네. 아유, 뭐라고 써놨는데, 님의 침묵. 아, 님의 침묵, 이게 그 유명한 그거네. 읽어보겠습니다. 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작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굳고 빛나던 옛 맹세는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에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은 쓸데없는 눈물에 원천으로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배기에 들어부었습니다. <laughs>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만날 때 떠날 걸 염려하고 떠날 때 다시 만날 걸 믿어? <laughs> 아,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님이 침묵한다는 건데, 아유, 어렵다. 아, 한용운 선생의 요 시찰인물 한용운, 떠돌이의 신세를 면치 못했던 한용운은 나이 55세에야 늦게네 비로소 성북동 막바지에 집 한 채를 마련하게 되었다. <laughs> 55세에 이 집을 지을 때 남양으로 주춧돌을 놓으니 그건 안 돼. 날더러 총독부를 바라보라는 모양인데 차라리 북향하는 것이 낫겠어 하며 북향집 심우장을 지었다. 이곳 심우장을 일제강점기 동안에도 민족혼을 간직한 소신의 땅이었다. 손수주연 이백호의 심우는 소를 찾는다는 뜻이다. <clears throat> 소를 찾는다. 심우? 소를 마음에 비유하여 마음자리 바로 찾아 무상대도를 깨치기 위한 집이다. 소가 마음이다. 무상대도를 깨치기 위한 집이다. 무상대도. 무상대도. 아이고, 무상. 아무 생각이 없는데 대도 큰 도를 깨친다는 거야. 아유, 아무 생각이 없이 큰 도를 깨친다. <clears throat> 여기서 한용운 선사는 비밀 결사인 만당의 영수로 추대되고 단체 신재호 선생의 애국지사 묘비명을 썼으며 마포 형무소에서 옥사한 독립운동의 선구자 일송 김동삼 선생의 시신을 업어다 장례를 치르면서 뜨거운 눈물을 흘린 곳이기도 하다. 일제의 황민화 정책, 황제의 백성화 정책이라는 뜻이지. 창씨 개명, 성과 이름을 바꾸는 개명운동, 조선인 징병, 학병 출정 등을 반대하던 북향집 심우장이다. 손수 심은 향나무 한 그루가 잘 자라 오늘도 길손을 기다리고 있다. 그 집이 요 집이네. 신채호, 만당선언문, 뭐 신문기사에 난 거, 참 한 사람이 살면서 <coughs> 야, 이게 수양독본 제2과 고난의 칼날에서다. 세상 사람이 쉬웃고 성공할 일이면 하려하고 어렵고 성공할 가망이 적은 일이면 피하려는 경향이 있으니 그것은 불가한 일이다. 어떠한 일을 볼 때 애시웃고 어려운 것이나 성공하고 실패할 것을 먼저 본다느니 보다 그 일이 옳은 일인가 그런 일인가 볼 것이다. 아무리 성공할 일이라도 그 일이 근본적으로 옳지 못한 일이라면 일시 성공을 하였을지라도 그것은 결국 파탄이 생기고 마는 법이다. 그러므로 하늘과 땅에 돌아보아 조금도 부끄럽지 않을 옳은 일이라 하면 용감하게 그 일을 하여라. 그 길이 가시밭길이라도 참고 가거라. 그 일이 칼날에 올라서는 일이라도 피하지 말으라. 가시밭길을 걷고 칼날 위에서는 돼서 정의를 위하여 자기가 싸운다는 통쾌한 한웃김을 느낄 것이다. 통쾌한 느낌을 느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지금 다난한 조선에 있어 서정이 칼날을 받고 서거라 하고 말하고 싶다. 칼날을 받고 서거라 하고 말하고 싶다. 무슨 일이든지 성공이나 실패보다는 옳고 그른 것을 먼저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 아유, 선에 대해서 한번 보자. 선은 선이라 하면 곧 선이 아니다. 그러나 선이라고 하는 것을 여의고는 별로 선이 없는 것이다. 선이면서 곧 선이 아니요, 선이 아니면서 곧 선이 되는 것이 이른바 선이다. 달빛이냐 갈꽃이냐 흰모래 위에 갈매기냐. 참네, 어려운 소리를 맨날 해하고 있네. <laughs> 저 시대가 옥중투쟁 3대 원칙도 있네. 보석을 요구하지 말라. 사식을 취하지 말라. 변호사를 대지 말라. 아, 옛날에 저랬구나. 아, 공약 3장. 아이고, 이게 한자로 써가지고 참. 3.1운동과 독립운동. 조선 청년에게, 아이고, 조선 청년에게 뭘 이야기했는데. <laughs> 조선 불교의 정리, 조선 불교 오도송, 오도송. 남아란 어디 매나 고향인 것을 그 몇 사람 객수 속에 길이 갇혔나. 한마디 큰소리 질러 삼천대천 세게 세게 뒤흔드니 눈꽃에 복사꽃 붉게 붉게 피네. 아, 백담사가 옛날에 이랬구나. 어? 아주 낡았어. 사상의 형성. 어허. 백담사 세계 초상인가 보다. 눈초리가 예리해요. <laughs> 이게 원본이네. 근데 이렇게 조용하지? 어허.